지금부터 세종전통시장 가족문화 고객쉼터 조성 추진 경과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22년 7월 우리 시는 최민호 시장님 시정 4기 공약과제로 전통시장 키즈카페 조성 사업을 선정해서 전통시장 주차타워 110제곱미터 유휴공간에 고객쉼터 공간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22년 11월부터 부산 구포시장 등 타 지역 4개 전통시장 키즈카페를 방문해서 설계 방향 및 적용 방안을 모색하였습니다. 22년 12월에는 23년도 본예산에 사업예산 시설비를 편성하였고, 금년 2월에 역사문화 전시 등 여러 분야 전문가와 실무회의를 거쳐서 휴식 공간과 역사 전시 및 전통 설화를 연계한 복합 공간으로 조성 방향을 결정하였습니다. 4월에는 대전세종연구원 정책연구과제를 착수하여 지역 설화를 접목한 공간 조성 방안을 도출했으며, 이후 5월 세종전통시장 가족문화 고객쉼터 조성사업 추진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이후 7월부터 공간조성공사 입찰 공고, 제안서 평가 및 우선 협상 대상자와 계약 내용에 대한 협상을 거쳐서 지난 8월 28일 주식회사 열린기획과 2억 8,500만 원의 공간조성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 8월 30일부터 공사 설계를 착수하고 10월부터는 본격적으로 공사를 개시해서 지난 12월 20일 최종 공사를 완료하였습니다. 세종전통시장 고객 쉼터는 영유아 동반 가족 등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휴식 공간과 세종전통시장 100년 역사 전시 및 지역 오금소 낫또깨비 전통설화를 체험하는 3개 공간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앞으로 이곳 세종전통시장 고객 쉼터가 휴식 공간을 넘어 지역 문화를 향유하고 전통시장의 발전과 활성화에 기여하는 지역 명소로 거듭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경과사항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추운 날씨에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이현정 위원장님, 우리 김충식 부의장님, 김광운 의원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참석하신 세 분 의원님들 덕분에 이 문화센터가 <laughs> 김영현 의원님 <laughs> 덕분에 이런 것들이 다 진전이 되고 추진이 된 걸로 우리 상인 여러분들께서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우리 전통시장이 위기에 처해 있다라는 것은 저만 느끼는 것이 아니고 우리 시장 상인 여러분들이 굉장히 걱정하시는 부분일 거예요. 그것이 세종만 국한된 문제는 아니겠지만 우리 전통시장을 어떻게 살려서 전통도 이어가고 경제도 이어가고 하는 것들을 접목을 시켜야 되는데 그 부분에 우리의 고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시장의 가장 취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주차장 문제, 그리고 이 고객들이 왔을 때 특히 어린 자녀들을 데리고 온 젊은 부부들이 쉴 곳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고급 마트나 이런 데를 찾게 되는데 우리 전통시장은 전통시장대로 옛 정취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공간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 오늘 실현이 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오늘은 이 공간이 여기를 찾는 고객 여러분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생각되시겠지만 사실은 궁극적으로는 상인들을 위한 공간이에요. 그분들이 여기에 오심으로써 우리 상권을 더 활성화시키고 또 조치원 상공인 시장이 더 번영되도록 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은 고객 여러분과 함께 우리 시장 상인 여러분들이 더욱더 아끼고 또 널리 좀 홍보도 시켜주시고 그리고 활용을 하는 그런 공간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시장 상인들하고 무관한 공간을 만드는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조치원 시장이나 중심상가도 마찬가지겠지만 점점 그 인구도 줄어가는 것도 있지만 신도시 쪽에 상권이 점점 이전해가는 그런 위기감을 어떻게 극복할까 하는 그런 고민들이 이런 공간도 만들고 또 빛거리도 만들어 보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거기에 조금 아쉬움을 가지고 있는 게 우리 상인들의 적극적인 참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상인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줄 때 그것이 더 빛이 나는 것이지 어떻게 해주나 보자라고 방관하는 입장이라면 한계에 도달하고 또 큰 효과도 거둘 수 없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가족문화 고객 쉼터 이 공간이 우리 여기를 찾는 고객 여러분뿐만 아니라 우리 상인 여러분들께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젊은 엄마들이 여기 왔을 때 이 수유도 하고 또 잠깐 아이들이 놀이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좀 시설을 점점 더 보강을 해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모쪼록 이 고객 쉼터를 통해서 우리 상가가 좀 더 활성화되고 좀 더 따뜻해지고 좀 더 젊은 고객들이 많이 찾는 그런 사랑받는 조치원 시장이 되기를 저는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의원님들 저와 똑같은 심정이실 거예요. 그런 부분에 우리 상가와 상인과 그리고 우리 조치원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아껴주시는 그런 공간으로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고객 쉼터 만드는 데 애써주신 우리 인테리어 시설 하신 분들, 또 시설관리공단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소상공인과의 우리 정원호 과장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연말 잘 보내시고 추운 날씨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조치원 세종전통시장 가족문화 고객 쉼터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는 이 동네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동네에 대한 역사를 좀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통시장이 250년이 된 전통시장입니다. 여기 지금 화면에도 나오지만은 오금이라는 그 이쁜 여성분이 있다가 우리 동네 저 명리에 보면은 오금이라는 오금이 길이 있습니다. 그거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전설입니다. 그리고 250년부터 하여간 조치원시장은 오송과 전동, 전의, 소정, 뭐 연서, 연기까지 아우르는 큰 시장이었었거든요. 그리고 이 조치원이라는 그 시장이 얼마나 컸었냐면 조치원 전국의 3대 포목전이 조치원의 세 번째 포목전입니다. 그렇게 큰 포목전이 있었고, 저희들 어렸을 때는 은행이라는 은행이 조치원에는 전부 상주했었습니다. 조은행서부터 있어가지고 많은 은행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만 해도 이 지역에서 4천억, 1년에 4천억이 움직였답니다. 그래서 아주 풍요로운 동네였었는데 지금은 이제 앞으로 더 풍요롭고 또 상인들이 우리 이제 주민들이 조치원시장으로 오면서 좀 주차장에 대한 얘기도 많이 했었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 이제 주차장에 또 이렇게 좋은 주민 쉼터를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이제 이 오송 신도시 쪽 사람들이나 우리 세종 신도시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우리 상인들이 조금 더 열심히 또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전통시장 개소식, 쉼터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힘을 바쳐서 애쓰신 우리 관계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